자, 오늘은 스테이커스의 아, 살치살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드디어 이 크리스리가 끝내주는, 어휴, 불날 뻔했네요. 불 안 붙었나요? 자, 끝내주는 미국산. 자, 미국 하면은 여러분들 유에스에이, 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여러분? 바로 아무나 갈 수 없는 곳이라는 거죠. 왜? 비행기 값이 엄청나게 들죠? 하지만 저는 미국을 안 가고 한국에서 미국산 살치살 스테이크를 먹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한번, 어우, <laughs> 한번 까드릴게요. 보시죠. 자, 마블링 보세요. 이게 지금 냉동육이 아니고 냉장육이에요. 그래서 지금 산소가 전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색깔이 지금 거무튀튀한데요. 어, 저 흑인소 아닙니다. 음. 자, 이게 이제 산소가 맞닿으면 다시 빨간색으로 변형이 되면서 아주 맛있는 색감을 보여주게 돼 있죠. 자, 두 가지 요리 방법이 있는데요. 어, 오늘은 캠핑에 온 만큼 숯불에다 한번 구워 먹어볼 것이고, 냄새가 나나 육질이 질기나 이런 것도 여러 가지 확인해 볼 겁니다. 그놈은 초이스 등급이에요. 프라임 등급은 상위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주 유명한 호텔에서나 먹을 수 있는데요. 얘도 거의 만만치 않아요. 우리나라로 치자면, 한우로 치자면 투 플러스 정도는 된다는 거겠죠? 자, 한번 그러면 자꾸 말을 하면 짜증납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배때기에 팍팍 크레아틴을 넣어보겠습니다. 거의 우리나라의 그 횡성 한우 부럽지가 않습니다. 이 굵기와 식감, 냄새 맡아볼게요. 음. 일단 핏물을 뺐는데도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한번 구워볼까요? 자, 살치살이 어디 있는 거냐면 뭐 혓바닥 이런 살이 아니고요. 그 목 바로 뒤에 이 갈비 앞쪽, 그 우리 몸의 가장 중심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우리 몸이래. <laughs> 소, 소 몸의 가장 중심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한번, 어, 바짝 구워 먹는 거 진짜 촌스러워요. 질겨요. 바짝 구워 먹는 거. 고기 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색깔만 변하면 먹어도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우리가 품위를 지키기 위해서, 어, 웰던 정도만 한번 구워서 맛을 보겠습니다. 자, 고기가 진짜 사람 얼굴만 합니다.
자, 한우로 이 정도의 고기를 사려면 한 이십만 원 정도 줘야 되지만 그거의 사분의 일 정도의 가격이면 먹을 수 있어요. 군침 돌죠? 허브 솔트 과감하게 뿌려주겠습니다. 자, 이게 하수도, 하수들과 어, 고수들의 차이점은 하수들은 한 곳에서만 굽지만 고수들은 고기가 익을수록 약한 불로 이렇게 쉽게 옮겨줍니다. 하수들은 이 불판을 이렇게 놔두죠. 저는 세로로 놔둡니다. 그래서 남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고기를 구워도 제가 구우면은 입에서 살살 녹고 맛있고, 어떤 사람이 구우면 맛있는 일 등급 한우 고기도 썩은 냄새가 나게 구울 수 있는 거죠. 거의 다 익었으니까, 자, 색깔은 변했죠? 자, 이번에 세워서 또 구워주시고. 자, 이제 어, 약한 불로 레스팅 들어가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구워줬는데요. 이제 가벼운 불로, 이제 열로, 어, 남은 잔열로 한 삼에서 사 분 정도 레스팅 해주고 바로 잘라 먹겠습니다. 오늘의 먹방의 황태자님하고 먹방의 우리 피디님, 제가 한번 고기를 먼저 반을 썰어 볼게요. 잘 익었나? 지금 힘을 안 줬는데도 고기가 잘려 나가고 있습니다. 힘을 안 줬어요. 아, 여기도 한번. 이게 과도 같은데요. 과도인데도 이렇게 고기가 썰릴 정도면 얼마나 부드럽다는 거죠? 야, 이건 진짜 와, 육회 수준이네요. 자, 요거 안 익은 것 같아 느낄 수 있는데 우리 고수들은 바로 이런 걸 좋아해요. 자, 먼저 어린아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먼저 두 분이 한 접씩 먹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미식가니까. 뭐야, 음이란 뜻은 입에서 녹았다는 뜻인데? 어, 긴장됩니다. 표정이 좋진 않아요. 어때요? 오, 엄지척. 자, 한번 드셔보세요, 피디님. 이거 한번 해서, 어, 약간 스테이크 소스 찍어서, 자, 한번 드셔보세요. 뭐야? 혈관 타고 들어갔어요?
맛은 있다.
맛은 있다.
근데 아, 덜 익어서 그런가? 좀 질기다.
아, 질겨요? 냄새 나진 않아요?
네. 아니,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 그럼 한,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저 고기 냄새 조금 나는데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삼 일 그 냉장육이라 미국에서 왔으니까 힘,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음. 그렇게 뭐 지금 너무 웰던, 너무 안 익어서 그런데 어, 만지긴 않고요. 고기 맛이 냄새가 안 나고 음, 아주 건강한 맛입니다. 되게 좋았고요. 고소하고 애들이 지금 말을 안 해도 이렇게 계속 자기 스스로 잘라서 먹을 정도로 맛있는 고기예요. 더 익혀줄까요? 음, 조금만 더 익혀볼게요. 자, 아까 너무 레어라서 좀 잘라서 저기 미디움 정도로 먹어야겠습니다. 아, 맛은 괜찮은데 어우, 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직 그 생고기에. 자, 이건 맛이 어떨까 한번 먹어볼까요? 자, 미디움입니다. 미디움. 어, 먼저 낚아채셨네요. 어, 반응이 안 좋네요. 어때요?
음.
훨씬 나요?
음. 김치랑 같이? 한국인은 김치다.
제가 먹어볼게요. 지금 조금 더 익히니까 냄새 전혀 안 나고요. 고기 향 전혀 안 나고요. 음, 음, 육수 백 퍼센트 살아있고요. 이게 살치살이라보다 기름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식감이 좀 질긴 맛이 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장조림을 만들어도 되는 부위인데 이 정도로 식감이 나온다는 거는 정말 맛있는 편에 속하는 거야. 꽃등심 이만한 거 구우면 반만 집니다. 기름 다 빠지면. 이거 크기 그대로예요. 근데 이 정도면 여러분들 믿고 진짜 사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 냄새 안 나요. 맛있어요. 이거 다른 요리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핏물을 빼줄게요. 이 핏물 잘못 먹으면 냄새나요. 프라이팬에 요리할 때는. 아, 진짜 도움하네요. 스테이커스. 자, 핏물 빼는 때는 이렇게 키친타올로 이제 피를 빼주는 거예요. 어, 여기 이걸 같이 넣었네요. 네. 일단 정통 셰프, 어, 석현이 형, 최석현 형이 하는 방식인데요. 어, 그분 스타일로 한번 고기를 구워 먹어보겠습니다. 자, 고기를 좀 스트레칭 좀 시켜주겠습니다. 어, 좀 더 연해지라고 스트레칭 좀 시켜줄게요. 어, 고기가 아주 두툼합니다.
자, 이제 불을, 어, 중불에다가, 어, 중불에다가 올리브유 좀 넣어주겠습니다. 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를 뿌려주고요. 아이고, 올리브유가 없네요. 어, 올리브유를 다 먹었습니다. 자, 올리브유가 없어서, 어, 급한 대로 신선한, 어, 맑고 신선한, 어, 맑은 콩 식용유를 넣겠습니다. 네. 자, 투척합니다. 자, 정통 셀프 방식이에요. 이 기름을 넣은 이유는, 어, 이 고기의 마블링을 좀 더 고소하게 녹여주기 위함입니다. 자, 정확히 구워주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뒤집겠습니다. 이게 숯불에 굽는 또 맛이 있고, 또 이렇게 집에서 프라이팬에 굽는 방식이 있는데, 보통 셰프들은 이렇게 이용하고요. 어, 이렇게 먹어야 또 고기의 또 참 그 고소함과 그 육식의 그 질긴 그 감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어우! 자, 보시죠. 이게 레어에 rare. Rare, rare. 어, 거의 회 수준이죠. 이렇게 안 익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좀 고기 냄새나 피 냄새 이런 걸 잘 못 맡기 때문에 어, 웰던을 좋아합니다. 좀 익혀 먹는 걸 좋아해요. 좀 더 고기가 질겨지더라도 웰던을 좋아한다는 거죠. 마블링 어때요? 마블링 살아있죠? 자, 고소한 버터 후레쉬, 어, 넣어주겠습니다. 여기 버터가 튀어나왔네요. 어. 자, 이제 버터의 고소함과 어떻게 보면 버터도 이 소 기름으로 추출된 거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거의 이질감이 없는 그 소고기의 맛을 살려줄 거예요. 음, 소고기 냄새 조금 나요. 음. 아, 아무래도 기름기가 좀 없는 부위다 보니까 좀 질긴 감은 있는데요. 그 아웃백 스테이크에서 먹는 바로 그 맛입니다.
고기에, 아, 소고기란, 맞아, 소고기가 이런 맛이었지. 그런 걸 다시 한번 느껴질 수 있게 하는 맛이고요. 그 고소함을 조금 더 버터가 향미를 내주는 것 같고요. 이 와사비에다가 간장, 그 스테이크 소스 찍어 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약간 요리를 먹는 기분이네요. 음, 약간 티지아이 프라이데이나, 음, 거기 어디야, 아웃백을 간 느낌이고요. 이 부위 자체가 어, 굉장히 건강하고 정말 운동하시는 분들이 꼭 먹어야 되는 부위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기회가, 기회가 된다면 다른 부위도 먹고 싶은데, 다른 부위는 부드럽고 입에 넣자마자 녹겠지만 뭐 오백 그램을 먹으면 기름 빠지면 삼백 그램 먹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빠질 기름이 없어요. 오히려 식용유가 <laughs> 여기에서 흡수가 됐습니다. 핏물 보이시죠? 음. 보안과장님도 한번 줘볼게요. 보안과장님 일로 와보세요. 보안과장님 일로 오세요. 이거 드릴게요. 자, 보안과장님도 한번 드셔보라고 드리겠습니다. 음. 그 하나 드릴게요. 보안과장님도 입맛에 좀 맞으신 것 같은데. 음, 됐어요. 음. 어, 뭐 씹지도 않고 들어갈 정도로 연해요. 음. 보통 질긴 고기는 옆니빨로 씹는데 앞니빨로 씹을 정도로. 어, 보안과장님 아주 포식하셨습니다. 이제 그만 드세요. 자, 보안과장님도 아주 맛있다고 인정을 합니다. 이거는 버터도 안 칠했고요. 어, 레스팅을 한 오 분 좀 넘게 해준 것 같아요. 어, 색깔이 연해졌죠? 원래 이게 정석이죠. 먹어볼게요. 겉바속촉. 그냥 먹어볼게요. 음, 이렇게 먹으니까 좀 연하네요. 후라이팬에 구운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 숯불에 구우면 썩은 고기도 맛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고기가 좋으니까 후라이팬에 구우는데 더 맛있어요. 음. 레어는 진짜 전문가들이나 좀 이렇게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레어를 많이 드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웰던만 쭉 먹어왔어가지고 좀만 더 굽겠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음. 솔직히 식감은 레어가 더 좋은데 웰던을 먹는 이유는 이 시각적인 것도 중요하잖아요. 남자들은 시각의 동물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그 생살을 보면은 약간 내가 좀 야만인이 된 것 같고 <laughs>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완전 익혀 먹은 거를 익은 모습을 보니까 뭐 죄책감도 좀 없고요. 왠지 레어를 <clears throat> 먹었을 때는 소주를 한잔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 소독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죠. 이 정도 살짝 음. 웰던. 음. 계속 핏물이 나옵니다. 음. 어, 진짜 어, 콜라가 생각 안 날 수가 없는 그런 단백질의 맛입니다. Cheers. 당신의 눈빛에 건배. 아, 진짜 이렇게 먹어도 깔끔한 어, 점심 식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성인 남성이면은 한 오백 그램 정도 딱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더 먹고 싶어도 더 먹어봐야 어차피 몸에 흡수도 안 될 뿐더러 다 화장실에서 쏟아낼 겁니다. 그럼 너무 맛있네요.
그러니까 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마지막 평입니다. 어, 다른 부위도 제가 분명히 먹어볼 것이지만 이 살치살 부위만 봤을 때는 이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게 연한 부위가 아니에요. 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었다는 거는 맛있다는 거고요. 음, 가격이 이만 원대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먹었는데 뭐 이렇게 고기가 뭐 십만 원짜리다. 어? 그러면 저는 재구매를 안 할 것 같아요. 또 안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이만 원대에 오백 그램의 이런 큰 그 건강하고 싱싱한 고기를 어, 먹을 수 있다. 그럼 저는 얼마든지 또, 어, 몸이 허약하거나, 어, 단백질을 좀 몸보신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뭐 사 먹을, <coughs> 사 먹을 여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먹어도 그런 마인드일 거예요. 근데 요리를 너무 못하시는 분이, 어, 구매해서 고기를 정말 망쳐놓지만 않으신다면 정말 메리트 있게 이 가격으로 미국산 소고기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스테이커스의 어, 살치살 리뷰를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고 싶지만 이렇게 방송으로나마 먹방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앞으로, 앞으로 좀 더 건강하고, 음, 신선한 제품 리뷰할 수 있도록, 어, 먹방의 진심인 크리스에 노력할 것이고요. 혹시 여러분들도 뭐 밀키트 사업을 하시거나 뭐 정말 내 음식이 자신 있다 하신 분들은, 어, 디엠 주시고 물건 보내주시면 제가 많이 먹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먹었을 때 아, 이거는 도저히, 어, 구독자님들에게 잘못 리뷰를 했다가 정말 입맛이 버릴 수도 있는 제품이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 가차없이, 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음식을 뭐 판매를 하시거나 뭐 진심인 분들은 디엠 주시면 제가 진짜 찾아가서라도 먹고, 어, 좋은 진짜 맛집이구나, 어, 진짜 맛있다, 아니면 정말 건강하다, 이런 건 제가 얼마든지, 어, 홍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없이도 홍보해드린다는 거죠. 이거 없이. 아, 내가 오늘 완전 힐링했다. 먹었는데 이거는 진짜 인생 뭐 음식이다, 분식이다, 뭐 떡볶이다. 그럼 제가 저도 말고 딱 음식값의, 어, 두 배 아니면 세 배 아니면 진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맛이다 그러면 무제한적으로 제가 뭐 계산을 하고 오겠습니다. 그 정도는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음.
근데 진짜 이건 딱 그 맛이 그 맛이다 하면은 메뉴판에 있는 가격 그대로만 계산하고 올 것이고요. 진짜 도저히 못 먹겠으면 그냥 카메라 끄고 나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지금까지 크리스리티비의 쇠고기 스테이크 먹방이었습니다. 어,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